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여러분들 장마에 피해가 없으셨는지요? 이제 2023년 7월 2일입니다. 아, 무더위가 이제 기승을 부리는 달로다가 접어들었는데, 제가 이 감자를, 씨감자를 심은 지가 4월 1일 날 심었어요. 4월 1일 날 심어서 여기가 이제 텃밭 가장자리에 이게 토끼꼬리처럼 생긴 곳이 있어서 이게 마사토라 감자가 잘 됩니다. 그래서 90일이면 하지 지나면 우리가 감자를 캐잖아요. 근데 미루다가 아무래도 저번에 캐보니까 감자가 좀 작은 것들이, 이런 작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새뿌리를 캐서 좀 먹고 오늘 이제 드디어 감자 수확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감자를 제가 캐서 일부 갖다 놓고, 아이고 이것도 영상에 담아서 한번 공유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방송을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담고 있어요. 담고 있는데 어우, 생각보다 감자가 잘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흙이 이렇게 술술 잘 풀리는 곳이라서 고구마 캘 때는 우리가 힘든데 이렇게 감자가 생각보다 상당히 수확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자도 크고요, 알도 크고 먹기 좋게. 저번에 제가 한번 찍어 이거를 캐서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감자가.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감자를 캐고, 아유 정말 이제 앞으로 얼마나 더 더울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뭐 33도 뭐 이렇게 온도가 올라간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무디에 진짜 어머나 <laughs> 신봤다. 이렇게 크게 저 봐요, 얼굴 봐요, 이렇게. 아, 아이고 우리 아지들 6마리가 행복이는 안에서 있는데 우리 6마리가 와서 또 저를, 엄마를 응원하고 있어요. 장군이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다롱아 일로 와봐. 여기 들어와봐. 다롱이 엄마한테 와봐. 아유, 네가 오는 거야 장군이? 우리 막둥이 장군이. 장군아, 아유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장군아, 아유 요거 왜 찔게. 다롱이 이리 와. 다롱아 우리 이리 와봐. 엄마한테 와봐. 오치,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들어와. 이리 들어와 빨리. 옳지. 어이 들어와 일로. 옳지. 일로 들어와봐. 못 들어와? 너 어떻게 들어오려고? 아니 일로 와야지. 지금 창고에다가 갖다가 이렇게 널어 놓으면서 캐고 또 갖다 놓고 담아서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근데 감자가 알이 큰 거는 이 정도로 이렇게 감자가 실하게 나온 게 있고, 그냥 식구끼리 먹을 감자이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절반 수확을 했는데 괜찮아요. 잔잔한 건 졸여 먹고 큰 것들은 또 이렇게 해서 맛있게 또 쪄먹기도 하고. 감자가 의외로 큰 거는 상당히 커요. 이렇게 큰 것들은 이번에 감자 농사 처음 지어봤거든요. <laughs> 아이고, 이제 한 바퀴 더 갖다 실어다 놨으니까 다시 또 더 캐러 가야지. 아, 생각보다 감자가 좀 크게 나와서 기분 좋아요. 이번에 감자 수확이 생각보다 성공적으로 했어요. 감자 왜 이렇게 한 거는 상당히 크잖아요. 근데 나중에 선별하면은 큰 감자는 상당히 크고, 두 가지 종류를 씨감자를 심어갖고 생각보다 감자가 마음에 들게 잘 수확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기분 좋아요. <laughs>
여러분, 진짜 7월 한 날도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무더위 잘 견뎌내시고요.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감자 수확하는 날 여러분들께 영상을 남겨드립니다. 뭐 알도 굵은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지만 이게 마음으로 키운 거라서 상당히 맛있고 정성을 다한 감자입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감자를 캐는 영상 여러분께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